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로마서 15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아멘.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선택적인 순종을 정당하게 여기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을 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순종을 하되 할 수 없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순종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심으로 괜찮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것을 신앙생활을 잘하는 지혜라고까지 말하기도 합니다. 정말 이러한 신앙생활이 순종하는 믿음이며 지혜로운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신앙생활은 겉모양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뜻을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의 목적을 우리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신 이유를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찬송을 하게 하기 위하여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1절에서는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신을 기쁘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든지 다른 이들보다 더 능력이 있는 사람은 자신을 우월한 능력자로 과시하지 말고 그런 부분에 연약한 사람의 연약함을 그 능력으로 감당해 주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든 일을 우선적으로 자신을 기쁘게 하고자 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시작합니다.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 이유도 나를 위해서 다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강함을 허락해 주셨다면 나와 반대로 나와 함께한 내 이웃의 약한 자의 약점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원인이 되지 않게 하도록 약한 이웃을 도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그보다는 약점이 있는 사람의 약한 부분을 이용하여 오히려 자신을 기쁘게 하고 이득을 취하는 것이 더 일반적인 시대가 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타인의 약점이 있다면 그것을 우리가 메꿔줌으로 인하여서 그 약점이 그에게 문제가 되어지지 않도록 하며 또한 그로 하여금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대신 감당하여 주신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남을 기쁘게 하는 것에는 어떠한 원칙이 있어야 합니까? 본문 2절에서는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이웃이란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자가 바로 이웃입니다. 우리의 부모와 형제, 가까운 가족이 이웃이며 나아가서 친구와 직장 동료 등이 바로 우리의 이웃입니다. 그러나 이 이웃들을 기쁘게 하라고 하셨다고 해서 그들의 인간적이고 육신적이고 세상적으로 바라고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해주어서 그들을 기쁘게 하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이웃들의 약한 점을 담당하여 이웃을 기쁘게 하기 위해 그들의 약점을 담당해 줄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함께 자라가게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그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괜찮은 이웃으로 칭찬받기 위해서 그들이 좋아하는 방향으로 무분별하게 담당해 주는 것은 선을 이루지 못하고 덕을 세우지 못하며 오히려 나와 이웃 모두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과 함께 멸망의 길로 달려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선하고 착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칭찬받기 위해, 즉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닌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웃과 세상에게 알게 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이웃들을 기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면 우리의 삶이 세상에서 높아지고 칭찬받고 부요해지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까? 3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지만 그 삶이 비방을 받는 삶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나아가서 그 비방이 나에게도 미쳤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어떤 비방을 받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의 3년 반 동안의 삶이 어떠했으며 빌라도의 법정에서 받으셨던 비방은 또 어떠했습니까? 온 인류의 약점을 대신 담당하여 주신 예수님이 받으신 비방은 참으로 말로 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와 같은 비방들이 주님을 붙쫓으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4절에서는 말씀하시기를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한 것이며 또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에 기록한 것이라는 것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인도하셔서 그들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사람들의 놀라운 스토리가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 말씀을 그저 성경 속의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이야기가 나와 무관한 이야기라면 우리는 하나님과도 무관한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무관한 존재는 결국 마귀와 밀접한 존재라는 것도 기억해야 합니다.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는 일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귀신이 귀신 들린 자의 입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자기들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말합니다. 즉, 우리가 입으로만 주님을 주로 고백하면서도 성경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산다면 우리는 삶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존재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 분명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성경에 기록된 많은 인물들처럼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복종하면 당장에 어떠한 환난과 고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세상의 기준에 맞추어서 또 나의 호불호와 경험, 여러 가지 기준들로 된다 혹은 안 된다를 판단하여 삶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말씀만 순종하면서 자신의 믿음을 합리화합니다. 이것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보다 높고 강한 자처럼 생각하는 어리석음입니다. 세상에서 무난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보다 높거나 강한 자의 명령은 따라야 하는 것을 마땅하게 생각합니다. 부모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외면할 수 없고 선생님이나 직장 상사의 지시도 따라야만 되는 것을 지당하게 여기면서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만 스스로 할 수 있고 없고를 따진다는 것은 명백하게도 스스로를 하나님보다 강한 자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으로만 설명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스스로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보통 육신적인 나는 누구인지 너무나도 잘 압니다. 누구의 자녀인지, 누구의 가족인지, 혹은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인지 이웃들 사이에서 자신의 지위 등 육신적인 정의는 정확하게 가지고 있으면서 그것에 대한 권리와 의무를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자신에 대한 정의를 정확히 알고 그에 합당한 책임과 의무에 깨어있고 합당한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이 사회에서 자기 자리를 공고히 하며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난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내가 누구인가라는 생각이 분명해야 됨을 알아 힘써 배워 그에 합당한 자신으로 말씀께 순복하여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를 기쁘게 해야 한다는 육신적인 목적에 지나치게 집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하는 우리의 마땅한 본분마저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조차도 나의 문제를 먼저 해결받아 나를 먼저 기쁘게 한 후에 가능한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를 기쁘게 하지 못하고 나를 근심하게 만들고 나를 힘들게 만드는 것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만이 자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들에게 우리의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의 지위를 잃을까봐, 나의 소유를 잃을까봐 전전긍긍하면서 하나님께 전혀 맡기지 못한 채로 그것을 해결해 주셔야만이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기복신앙을 고수하면서도 그것이 마치 당연한 기독교인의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스스로가 스스로를 멸망으로 끌고 가는 올무에 묶어두고 있는 것이 분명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정의가 확실하신 인격적인 분입니다. 우리가 와서 해달라고 하면 해주고 가달라고 하면 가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들과의 사귐에도 노력이 필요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에도 고민이 필요한 것을 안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과 온전한 사귐을 이루기 위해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오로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그 모습이 드러날 때에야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육신이 좋게 여기는 어떠한 행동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든지 자신을 포장하여 하나님 앞에 대단히 열심을 내는 사람으로 남들에게 보여줄 수는 있으나 마음의 믿음, 즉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의 주인이 되지 않은 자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모든 물건은 목적을 위해 만들어졌고 그 목적에 합당하지 않는 것은 선택받지 못하고 버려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는 과연 얼마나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창조주의 명을 거역하여 멸망을 받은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고통과 저주를 친히 감당해 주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우리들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우리를 건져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 마음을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스스로의 마음을 냉정하게 돌아보아 말씀을 들었을 때 자기에게 유익함을 먼저 계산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로서 자신을 드리기를 힘쓰는 하나님의 참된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